토요일 새벽 하나님의 말씀은 누가복음 6장 1절에서 11절 말씀입니다. 안식일에 예수께서 밀밭 사이로 지나가실새 제자들이 이삭을 잘라 손으로 비비어 먹으니 어떤 바리새인들이 말하되 어찌하여 안식일에 하지 못할 일을 하느냐. 예수께서 대답하여 이르시되 다윗이 자기 및 자기와 함께 한 자들이 시장할 때에 한 일을 읽지 못하였느냐. 그가 하나님의 전에 들어가서 다만 제사장 외에는 먹어서는 안 되는 진설병을 먹고 함께한 자들에게도 주지 아니하였느냐. 또 이르시되 인자는 안식일의 주인이니라 하시더라. 또 다른 안식일에 예수께서 회당에 들어가사 가르치실새 거기 오른손 마른 사람이 있는지라. 서기관과 바리새인들이 예수를 고발할 증거를 찾으려 하여 안식일에 병을 고치시는가 엿보니 예수께서 그들의 생각을 아시고 손 마른 사람에게 이르시되 일어나 한가운데 서라 하시니 그가 일어나 서거늘 예수께서 그들에게 이르시되 내가 너희에게 묻노니 안식일에 선을 행하는 것과 악을 행하는 것, 생명을 구하는 것과 죽이는 것 어느 것이 옳으냐 하시며 무리를 둘러보시고 그 사람에게 이르시되 네 손을 내밀라 하시니 그가 그리하매 그 손이 회복된지라. 그들은 노기가 가득하여 예수를 어떻게 할까 하고 서로 의논하니라. 아멘. 오늘 본문은 안식일 논쟁입니다. 예수님과 제자들은 안식일에 밀밭 사이를 지나다가 밀 이삭을 잘라 먹었습니다. 이를 본 바리새인들은 율법을 어겼다고 비난합니다. 또 예수님은 안식일에 손 마른 사람을 고치셨고 바리새인들은 이를 트집 잡아 예수님을 해칠 방법을 모색합니다. 안식일에 대한 태도가 왜 이렇게 다를까요? 바리새인들은 안식일에 하지 말아야 할 것에 집중했고 예수님은 안식일의 본래 의미에 집중하셨기 때문입니다. 바리새인들에게 안식일 준수는 생명과도 같은 것이었습니다. 다른 민족과 구별되는 하나님의 선민이라는 정체성을 드러내는 것이었습니다. 그래서 바리새인들에게 안식일의 목적은 정해진 규칙을 잘 지키는 것이었습니다. 그러니 안식일에는 이런 것 저런 것을 하지 말아야 한다는 규정을 계속 만들어냈던 것입니다. 본문 2절에서도 바리새인들은 어찌하여 안식일에 하지 못할 일을 하느냐라고 예수님을 비난했습니다. 현재 이스라엘에서도 강성 유대인들은 안식일에 엘리베이터 버튼조차 누르지 않을 정도라고 합니다. 엘리베이터를 타도 다른 사람이 누를 때까지 기다린다고 합니다. 이 정도로 규정을 지키는 것에 목숨을 거는 것이죠.
그런 그들에게 예수님과 제자들의 모습은 반역자의 모습이었을 것입니다. 그래서 바리새인들은 예수님을 해칠 방법을 모색하기까지 한 것입니다. 하지만 예수님께서는 전혀 아랑곳하지 않으십니다. 8절을 보면 일부러 안식일에 손 마른 사람을 고치십니다. 그리고 9절에서 말씀하십니다. 안식일에 선을 행하는 것과 악을 행하는 것, 생명을 구하는 것과 죽이는 것, 어느 것이 옳으냐 말씀하십니다. 안식일의 원래 의미를 물으시는 것입니다. 안식일은 형식적인 규칙을 따르는 날이 아니라 하나님 안에서 진정한 안식을 누리는 날입니다. 노래를 부르는데 숨을 쉬지 않으면 노래를 부를 수 없습니다. 우리 인생에 쉼이 없다면 우리는 금방 지쳐 아무것도 할 수 없습니다. 안식일은 우리 인생에 참된 안식은 오직 하나님 안에 있음을 경험하고 누리는 날입니다. 우리가 주일 예배를 통해 하나님을 만나고 그 안에서 하늘의 평안과 은혜를 누리게 됩니다. 근심과 염려를 내려놓고 문제보다 더 크신 하나님으로 담대함을 얻습니다. 용기를 얻습니다. 어긋났던 믿음의 시선을 다시 하나님께 조정하게 됩니다. 하나님과의 관계 안에서 일어나는 일들입니다. 안식일은 하나님과의 관계 속에서 하나님만이 주시는 참된 안식을 누려 생명이 살아나고 회복되는 날입니다. 인생의 육체적, 영적 배고픔을 채우시고 온전치 못한 것들이 회복되어지는 것, 그것이 안식일이며 예수님께서 선포하신 하나님의 나라입니다. 주일날 담임 목사님께서 말씀하신 것처럼 형식과 의식 또한 중요합니다. 형식과 의식은 본질로 깊이 들어갈 수 있는 통로이기 때문입니다. 하지만 바리새인들은 신앙의 형식 지키는 것에 집중하다 오히려 하나님의 마음을 잃어버렸습니다. 그래서 예수님께서는 바리새인들이 잃어버린 본질, 즉 안식일의 참된 의미를 회복시켜 주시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인자가 안식일의 주인이라 말씀하셨습니다. 하나님의 마음은 사람을 살리는 데 있습니다. 그래서 예수님께서도 3절부터 다윗 이야기를 하십니다. 다윗이 자기와 함께한 자들과 사울을 피해 도망갈 때 너무나 배가 고파 하나님의 전에 들어가 제사장 외에 먹을 수 없는 진설병을 먹었던 사건을 말씀하십니다. 생명을 살리는 것보다 더 중요한 것은 없습니다. 예수님께서도 수고하고 무거운 짐진 자들아 다 내게로 오라, 내가 너희를 쉬게 하리라 말씀하셨습니다. 인생의 죄짐을 짊어지고 고통 속에 살아가는 사람들을 바라보시는 하나님의 마음은 어떤 마음이겠습니까? 죄인들을 위해 예수 그리스도를 내어주신 하나님의 마음은 어떤 마음이었을까요?
배고픔에 허덕이는 형제를 보아도 규칙 때문에 못 본 채 한다면 안식일의 의미, 하나님의 마음을 모른 채 하는 것입니다. 죽어가는 형제를 보고도 규칙 때문에 못 본 채 한다면 본질을 잃어버리고 껍데기만 남은 종교인이 되는 것이죠. 예수님께서는 바리새인들이 신앙의 형식에만 머물러 있음을 지적하셨습니다. 안식일의 의미는 사라지고 안식일의 규칙만 남아버렸습니다. 우리의 신앙은 어떠한가요? 하나님의 마음은 잃어버린 채 형식만 남아있지는 않습니까? 성경을 읽어도 율법적인 해석만 하고 있지는 않는지요? 그 구절 속에 담겨져 있는 하나님의 마음에까지 닿고 있는가? 다시 한번 우리의 삶을 점검해 보기를 원합니다. 우리 인생의 참된 안식은 오직 하나님 안에 있습니다. 우리에게 안식 주시기를 원하시는 하나님의 마음, 생명을 살리고 회복시키시기를 원하시는 하나님의 마음을 알아 오늘도 참된 안식이 필요한 이들에게 생명의 통로가 되는 삶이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이 시간 말씀 의지하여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우리에게 참된 안식을 주시는 주님 감사합니다. 하나님 안에서만 참된 안식이 있음을 기억하며 그 안식을 누리는 삶을 살아가게 하여 주옵소서. 형식만이 아니라 주님의 마음을 깨달아 생명을 살리는 일에 마음을 쏟게 하여 주옵소서. 이 시간 말씀 의지하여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계속해서 나라와 민족을 위해서 기도하겠습니다. 이 나라의 정치, 경제, 외교, 안보를 주님께서 친히 다스려 주옵소서. 이념 갈등으로 나누어져 버린 이 나라와 한국 교회를 긍휼히 여기시고 복음 안에서 하나 되게 하여 주옵소서. 전쟁과 재난, 폭력과 억압 속에서 신음하는 열방을 고치시고 회복시켜 주옵소서. 계속해서 나라와 민족과 열방을 위해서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계속해서 교회를 위해서 기도하겠습니다. 예수님을 아는 일에 하나가 되는 교회가 되게 하여 주옵소서. 형식과 의식 안에 깊이 들어가 본질에 더욱 충실한 새순의 모든 성도들 되게 하여 주옵소서. 담임 목사님 날마다 성령 충만케 하여 주시고 선교학교와 위더스 겨울 retreat 위에 크신 은혜를 허락하여 주옵소서. 계속해서 교회를 위해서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마지막으로 선교사님과 환우들 위해서 기도하겠습니다. K국 연미족 정부흥 선교사님, 3월 초에 있을 신학교 사역을 잘 준비하여 은혜가 넘치는 시간이 되게 하여 주옵소서. 마음속으로 생각하고 있는 영혼들이 예수님을 믿고 하나님의 자녀가 되게 하시고 예비된 영혼들과 만남의 축복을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환우들 위해서 기도하실 때 조정순 권사님 남편 되시는 백형호님 뇌출혈로 입원 중입니다. 일반 병실로 옮겼지만 아직 회복이 필요합니다. 주님 치유하여 주옵소서. 박훈규 집사님 뇌경색 치료 후 재활치료를 하고 있습니다. 일상생활에 아무런 어려움 없도록 온전한 회복을 주옵소서. 박세훈 집사님 유방암 발병 이후 뼈로 전이되었습니다. 통증이 사라지고 회복의 역사가 나타나게 하여 주옵소서. 양금숙 성도님 췌장암이 재발했습니다. 방사선 치료를 마쳤고 항암이 예정되어 있습니다. 치료의 과정 가운데 강건하게 지켜주시고 회복시켜 주옵소서. 문금숙 권사님 마지막 검사 결과가 매우 좋게 나와 앞으로 3개월에 한 번씩 검사만 진행하면 된다고 합니다. 이후의 모든 과정들 또한 하나님께서 행하심을 신뢰하며 나아가게 하여 주옵소서. 김민정이 집사님 방사선 치료 효과가 미비하여 호르몬제 약으로 치료를 진행하기로 하였습니다. 검사 수치가 올라가지 않고 떨어질 수 있도록 지켜주시고 이후 모든 과정을 주님께서 지켜주시옵소서. 권호승 권사님 검사 결과 이전 항암으로 다시 항암을 진행하기로 하였습니다. 항암으로 인한 어려움 없게 하시고 속히 항암 없이 회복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옵소서. 노성민 형제님 크론병으로 한 달에 한 번 주사제 치료를 하고 있습니다. 부작용 생기지 않도록 보호하여 주시고 몸속의 염증이 다 사라지게 하여 주옵소서. 이외에 수술과 또 시술 이후에 회복 중에 계신 분들, 오랜 질병으로 투병 중에 계신 분들 깨끗하게 치료하여 주옵소서. 이 시간 선교사님과 환우분들을 위해 기도한 후에 개인 기도하겠습니다.